뒤에 있는 카메라한테 손 좀 흔들어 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 지금 사진 찍겠습니다. 사진은 여기 돌 포토 사진사 여기 앞에요. 봐주세요. 조금 가까이.
저는 대만 음식 그 망고 빙수도 다시 먹고 싶고, 사실 대만이 먹거리로 굉장히 유명한 나라잖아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저희가 다 먹어보진 못했어요. 막 초밥도 맛있고 그 뭐죠? 닭고 치킨 그 뭐라 그러죠?
鸡排，
아, 그 지파이. 예. 죄송합니다. 네, 지파이 그것도 굉장히 먹고 싶고, 네. 아주 많은데 아직 저희가 많이 접해본 음식이 없어서 네, 망고 빙수 가장 먹고 싶습니다.
마커핑.
예.
먼저 말씀하세요.
아니, 아니, 하세요.
아, 저요? 저는 일단 저희가 한국에 있을 때도 회사나 또 저희 공연을 찾아와 주시러 오시는 대만 팬분들이 또 있으시기 때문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는 뭐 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뭐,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这是一个非常难的问题。
네. 그래서 최근에 느낀 건데, 그냥 무대, 저희의 공연의 무대를 설 때는 정말 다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있었을까요?
불편한 점은 일단 가끔씩 어딘가에 자꾸 찍어요.
찍어요.
네, 머리가 닿아서,
아, 머리를.
부딪힌다고요?
네, 그래서 가끔씩 덜렁댈 때가 있는데 이제 뭐 그럴 때마다 어디 물건에 뭐 찍힌다든지 뭐 위에 천장이 낮으면 찍힌다든지, 예를 들어 뭐 간이 화장실이나 이런 데 가면은 되게 좁잖아요. 거기에서 좀 불편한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포기라는 거 자체가 불가능했고요.
首先就是完全没办法放弃这件事情。
예. 네, 이미 저희가 보이는 곳에 핸드폰이 없었기 때문에 찾을 수도 없었던 상태라 그냥 없어서 그냥 오히려 또 그게 편했던 것 같아요. 차라리 아예 없다 보니까 포기하는 게 편했던 것 같고, 그리고
멤버들의 몰랐던 점은 생각보다 부지런한 줄 알았던 친구들이 그냥 아무 생각이 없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죠?
무슨 말이죠?
<laughs>
네. 근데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저희가 뭐 새로운 걸 한다던가 그런 거는 할 수가 없었어요. 예.
首先
사실 그 컨셉 자체가 핸드폰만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사실 도시에 있다 보면 마주하는 많은 매체들과 그런 것들이 아예 동떨어져서 정말 앞에 바다가 있고 산이 있고 밭이 있고 그런 할머님들, 할아버님들 계시고 그런 완전 시골의 섬에 간 거라 아무것도 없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냥 저희끼리 그냥 동심으로 돌아가는 뭐 축구도 하고, 네, 낚시도 해보고 산책을 좀 많이 하고, 네, 그랬었어서 사실 뭐 핸드폰이 없어서 불편하긴 했지만 한 이틀 정도 지나고 나서는 좀 되게 좋더라고요. 네.
有发生一些事情。
네, 일단은 처음에는 되게 쉽게 생각했었는데 이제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가족이라는 그런 생각이 좀 깊게 들어서 뭔가 이제 원래는 저 혼자만의 이제 삶을 살았던 이제 그 집안에서 이제 그 아이도 같이 지내다 보니까 뭔가 분위기도 되게 좋아지면서 또 제가 또 베풀고 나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그런 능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챙기기도 챙겨야 되고 하다 보니까. 네, 그리고 뭐 재밌는 에피소드라기보다 바로 여기 대만을 오기 전에 이제 연습이 끝난 뒤에 이제 집을 갔었는데, 네, 장판 물어뜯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아직 애기다 보니까 집에 한 3분의 1 정도의 장판을 네, 뜯어놨더라고요. 네, 그래서 안 된다 하면서 조용히 다그쳤습니다.
没问题了吗？到这边结束吗？OK，好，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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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
谢谢。谢谢你们。